나는 그날 동생의 결혼식장에서 웃음을 참지 못했다. 농부랑 결혼하다니 진짜 미쳤어? 서울에서 그렇게 잘 나가던 애가 왜 시골 흙탕물에 빠지려 해? 내가 속으로 중얼거렸지만 목소리가 새어나왔다. 동생은 눈물을 글썽이며 나를 노려봤고 그 농부 남편 놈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걸 몰랐다. 그 후로 몇 년, 나는 서울의 화려한 사무실에서 성공 가도를 달렸다. 투자회사에서 일하며 돈을 불렸고 명품 가방과 고급 아파트가 내 삶의 상징이 됐다. 동생은 그 애는 시골로 내려가 농사를 짓는 남편과 함께 소박하게 살았다. 가끔 연락이 왔지만 나는 늘 바쁘다는 핑계로 피했다. 언니, 요즘 어때? 우리 집에 한번 와봐. 동생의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릴 때마다 나는 속으로 비웃었다. 농부 마누라가 무슨 볼일이 있다고. 그런데 그날 갑자기 걸려온 전화가 모든 걸 바꿔놓았다. 언니, 제발 도와줘. 백만 달러. 이로써 동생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나는 웃음이 나왔다. 뭐? 백만 달러. 너네 농장에서 그런 돈이 어디서 나와? 하지만 동생의 설명이 이어지자 웃음이 멎었다. 남편이 투자 사기에 걸려든 거였다. 시골에서 농사를 짓던 놈이 도시의 화려한 투자 세미나에 속아 모든 걸 걸었고 이제 빚더미에 앉아 있었다. 동생은 울면서 애원했다. 언니가 투자 전문가잖아. 제발 구해줘. 우리 가족 다 무너질 거야. 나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다. 서울의 야경이 반짝였지만 내 마음은 차갑게 식었다. 왜 내가? 내가 왜 그 애를 도와야 해? 동생은 스스로 선택한 삶을 살았고 나는 내 길을 갔다. 그런데 왜 이제 와서 나를 찾는 거지? 속에서 분노가 치밀었다. 과거의 기억이 떠올랐다. 우리 자매는 어렸을 때부터 경쟁했다. 부모님은 나를 더 예뻐했고 동생은 늘 그림자였다. 결혼식에서 내가 한 말은 그냥 농담이 아니었다. 질투였다. 동생이 행복해 보이는 게 싫었다. 다음 날 나는 동생의 집으로 향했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내려가며 창밖으로 스치는 논밭을 보며 속으로 계산했다. 백만 달러, 한국 돈으로 십삼억 원쯤. 그 돈을 구하려면 내 자산을 동원해야 했다. 하지만 왜? 동생은 나를 미워할 텐데. 도착해서 문을 열자 동생이 마중 나왔다.
언니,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 남편은 안 보였다. 그놈은 어디 갔어? 내가 물었다. 동생은 고개를 저었다. 밭에 나갔어. 부끄러워서. 우리는 거실에 앉았다. 동생이 서류를 내밀었다. 투자계약서, 은행 내역. 보자마자 알았다. 전형적인 폰지 사기. 이런 걸 왜 믿었어? 바보같이 내가 쏘아붙였다. 동생은 울음을 터뜨렸다. 우리가 아이를 가지려고 했어? 돈이 필요했어? 남편이 좋은 기회라고 해서 아이? 동생이 임신한 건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동생은 가족을 꾸리려 했다. 질투가 다시 솟구쳤다. 그날 밤 나는 동생의 집에서 잤다. 옛날 우리 집처럼 좁은 방 천장에서 들리는 바람소리가 낯설었다. 속으로 생각했다. 도와줄까? 아니, 왜 내가, 하지만 동생의 울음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을 만났다. 그는 논에서 돌아와 손을 씻으며 말했다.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잘못했어요. 그의 눈빛은 진심이었다. 하지만 나는 믿지 않았다. 농부가 무슨 투자, 의심이 들었다. 조사를 시작했다. 내 회사 네트워크를 이용해 사기꾼을 추적했다. 그놈은 서울의 유명 투자자 행세를 하며 시골 사람들을 노렸다. 동생 부부는 그중 하나였다. 언니, 고마워, 동생이 말했다. 하지만 나는 대답 대신 물었다. 왜 나한테 왔어? 다른 사람 없어. 동생은 한숨을 쉬었다. 언니가 제일 똑똑하잖아. 그리고 가족이니까 가족? 우리는 정말 가족인가? 어렸을 때부터 나는 동생을 경쟁자로 봤다. 며칠을 더 머물며 계획을 세웠다. 사기꾼을 고소하고 돈을 회수할 방법을 찾았다. 하지만 쉽지 않았다. 법적 절차는 길고 증거가 부족했다. 속에서 화가 치밀었다. 왜 내가 이 짓을 해? 그런데 동생의 배가 살짝 부른 걸 봤다. 정말 임신이었다. 언니, 이 아이 때문에라도. 동생의 말에 마음이 흔들렸다. 어쩌면 이건 기회일지도. 동생을 구하면 내가 우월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사기꾼의 이름은 김준호였다. 서울 강남의 사무실을 빌려 세미나를 열고 시골 사람들을 유혹했다. 농지 투자로 백만장자 되세요. 그의 슬로건이었다. 동생 남편은 그 말에 속아 퇴직금까지 털어넣었다. 나는 내 회사 컴퓨터로 그의 배경을 파헤쳤다. 과거에 비슷한 사기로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었다. 이놈, 잡히면 끝장이야. 의 내가 중얼거렸다. 동생 집에서 서울로 돌아온 후 나는 본격적으로 움직였다. 변호사를 고용하고 경찰에 신고했다. 하지만 경찰은 피해자가 많아서 시간이 걸릴 거예요 라고만 했다. 화가 났다. 시골 사람들 목소리는 작아서 나는 직접 김준호를 찾아 나섰다. 그의 사무실로 갔다. 문을 열자 화려한 로비가 보였다. 김준호 씨 만나러 왔어요. 내가 말했다. 접수원이 의심스러운 눈으로 봤지만 나는 밀고 들어갔다. 김준호는 사십 대 중반, 잘생긴 얼굴에 수트 차림이었다. 누구세요? 그가 물었다. 나는 서류를 내밀며 말했다. 내 동생 남편 돈 돌려줘. 어, 그는 웃었다. 무슨 소리예요? 투자 실패는 본인 책임이죠. 그의 태도가 역겨웠다. 사기꾼 새끼, 내가 속으로 욕했다. 하지만 참았다. 증거를 모아야 했다. 그날 밤 동생에게 전화가 왔다. 언니, 남편이 병원에 입원했어. 뭐? 스트레스로 쓰러졌단다. 나는 다시 시골로 내려갔다. 병원에서 남편을 봤다. 창백한 얼굴로 누워 있었다. 동생은 곁에서 울고 있었다. 언니, 미안해. 이 모든 게 내 탓이야. 동생의 말에 가슴이 아팠다. 아니, 내 탓 아니야. 그 농부 탓이지. 하지만 입 밖엔 내지 않았다. 병원 복도에서 혼자 앉아 생각했다. 왜 동생은 이런 남자를 선택했을까? 어렸을 때 동생은 나처럼 되고 싶어 했다. 그런데 왜 농부? 결혼식에서 동생이 말했던 게 떠올랐다. 언니, 그는 진심이야. 돈이 아니야, 진심. 나는 돈으로 사람을 봤다. 어쩌면 그게 내 문제일지도. 다음 날, 나는 김준호의 약점을 찾기 시작했다.
내 회사 동료들에게 부탁해 그의 금융 기록을 캐냈다. 놀랍게도 그는 다른 피해자들의 돈으로 호화 생활을 했다. 해외 계좌까지. 이걸로 잡을 수 있어. 왜 내가 속으로 외쳤다. 하지만 위험했다. 불법적으로 정보를 얻은 거니까. 상관없어. 동생을 위해. 동생과 함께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다. 증거가 더 필요해요. 변호사가 말했다. 동생은 피곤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배가 더 불러 있었다. 언니, 고마워. 정말 그녀의 눈빛에 감사가 담겨 있었다. 하지만 나는 불편했다. 왜 나한테 미안해? 내가 선택한 삶인데. 그 주말, 우리는 가족 모임을 가졌다. 부모님도 왔다. 아버지는 내 언니가 도와주니 다행이다 라고 하셨다. 어머니는 동생을 안으며 울었다. 나는 멀찍이 서서 지켜봤다. 가족. 우리는 정말 하나인가? 어렸을 때 부모님은 나를 칭찬하고 동생을 무시했다. 그게 동생을 시골로 내몬 건지도. 김준호를 다시 만났다. 이번엔 증거를 들이밀었다. 이 해외 계좌, 설명해봐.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협상하자 그가 말했다. 돈 일부 돌려줄게, 일부. 전부 내가 쏘아붙였다. 그는 한숨을 쉬며 달았어. 하지만 시간 줘. 나는 믿지 않았다. 이놈, 도망칠 기세야. 시간을 주지 않았다. 바로 경찰에 증거를 제출했다. 김준호는 체포됐다. 뉴스에 나왔다. 투자 사기꾼 검거, 피해액 수백억. 동생은 티비를 보며 울었다. 언니 덕분이야. 하지만 돈 회수는 느렸다. 법원 절차가 시작됐고 우리는 기다려야 했다. 그 사이 동생 남편은 퇴원했다. 그는 나에게 고개 숙였다. 형님, 평생 갚을게요. 나는 서울로 돌아갔다. 회사에서 칭찬을 받았다. 좋은 일 했네, 동료들이 말했다. 하지만 마음은 무거웠다. 왜? 동생을 도운 게 후회됐나? 아니, 그건 아니었다. 오히려 동생의 행복이 부러웠다. 그녀는 가족이 있고 아이가 태어날 텐데 나는 혼자였다. 고급 아파트에서 밤을 보내도 외로웠다.
동생에게서 전화가 왔다. 언니, 재판 출석 부탁해. 나는 갔다. 법정에서 김준호를 봤다. 그는 여전히 뻔뻔했다. 피해자 탓이라고 변명했다. 동생은 증언대에 서서 울면서 말했다. 우리 가족을 망쳤어요. 판사는 동정 어린 눈으로 봤다. 나는 내 차례의 증거를 제시했다. 이 사람이 사기꾼입니다. 재판 후 동생과 산책했다. 시골길, 바람이 불었다. 언니, 왜 나를 도와줬어? 결혼식에서 그렇게 말했는데 동생이 물었다. 나는 멈칫했다. 그땐 미안해. 처음으로 사과했다. 동생은 웃었다. 언니도 인간이네. 그 말에 가슴이 뜨거워졌다. 돈이 일부 돌아왔다. 백만 달러의 반쯤. 동생 부부는 그 돈으로 빚을 갚고 농장을 재건했다. 남편은 다시는 투자 안 해요 라고 맹세했다. 나는 가끔 내려갔다. 아이가 태어났다. 조카였다. 언니, 이름 지어줘. 동생이 말했다. 나는 희망씨라고 지었다. 하지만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었다. 김준호의 공범이 나타났다. 그는 복수를 노렸다. 내 회사에 협박 전화가 왔다. 돈 돌려주지 않으면 내 가족을 건드릴 거야. 가족? 동생을 말하는 건가? 공포가 밀려왔다. 이게 끝이 아니었어. 나는 다시 움직였다. 공범을 추적했다. 그는 부산에 숨어 있었다. 변호사와 함께 갔다. 항복해. 내가 말했다. 그는 웃었다. 내 동생 남편처럼 바보 아니야. 이 싸움이 벌어졌다. 정신을 차리니 경찰이 왔다. 공범은 잡혔다. 그 사건 후 나는 변했다. 회사에서 사표를 냈다. 왜? 상사가 물었다. 가족이 중요해요. 나는 시골로 내려갔다. 동생 집 근처에 작은 집을 샀다. 언니, 왜? 동생이 놀랐다. 너희와 함께 있고 싶어. 진심이었다. 시골 생활은 낯설었다. 논밭 냄새, 새벽 닭 울음소리. 하지만 조카를 안을 때 행복했다. 동생과 함께 요리하고 이야기를 나눴다. 언니, 옛날엔 왜 나를 미워했어? 동생이 물었다. 나는 솔직히 말했다. 부러웠어. 내가 자유로워 보였으니까. 동생은 안아줬다. 이제 우리 가족이야.
남편은 여전히 농사를 지었다. 나는 그를 도왔다. 형님, 감사해요. 그의 말에 웃었다. 농부도 나쁘지 않네. 투자 사기 사건은 마무리됐다. 모든 돈이 돌아오진 않았지만 우리는 버텼다. 그런데 어느 날 과거의 내가 돌아왔다. 서울에서 옛 동료가 왔다. 돌아와. 내 자리 기다려. 유혹됐다. 돈, 명예. 하지만 조카의 웃음을 보니 포기했다. 여기서 살게. 동생은 임신 중 스트레스로 건강이 나빠졌다. 병원에 갔다. 휴식이 필요해. 의사가 말했다. 나는 동생을 돌봤다. 언니, 미안. 동생의 말에 바보. 가족이잖아. 왜라고 대답했다. 겨울이 왔다. 눈이 쌓였다. 우리는 난로 앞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어렸을 때 추억, 부모님 이야기. 눈물이 흘렀다. 언니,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동생의 말에 안아줬다. 봄이 왔다. 농장이 살아났다. 우리는 함께 일했다. 조카가 걸음마를 뗐다. 행복한 나날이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 그림자가 있었다. 이게 영원할까? 여름, 태풍이 왔다. 농장이 피해를 입었다. 다 망했어. 남편이 절망했다. 동생은 울었다. 나는 말했다. 다시 일으키자. 내 저축을 털었다. 언니, 안 돼. 동생이 말렸지만 나는 고집했다. 가족이니까. 복구 작업 중 나는 다쳤다. 팔이 부러졌다. 병원에서 동생이 왔다. 언니 바보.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내가 말했다. 태풍 후 농장은 더 강해졌다. 우리는 유기농으로 전환했다. 마을 사람들도 도왔다. 너희 자매 대단해. 이웃이 말했다. 가을, 수확철. 우리는 웃으며 일했다. 조카가 논에서 놀았다. 언니, 행복해. 동생이 물었다. 응, 처음으로. 하지만 과거의 상처가 드러났다. 부모님이 왔다. 너 왜 여기서 사니? 아버지가 물었다. 서울로 돌아가. 어머니가 말했다. 나는 대답했다. 여기가 내 집이에요. 부모님과 대화했다. 동생을 차별해서 미안해. 아버지가 사과했다. 우리는 화해했다.
겨울 다시. 우리는 모였다. 크리스마스. 조카가 선물을 받았다. 웃음소리가 가득했다. 김준호는 감옥에서 나왔다. 그는 찾아왔다. 미안해 사과했다. 우리는 용서했다. 다시는 그러지 마, 내가 말했다. 나는 책을 썼다. 사기 사건 이야기. 베스트셀러가 됐다. 돈이 들어왔다. 농장을 키웠다. 동생과 산책하며 말했다. 언니, 내가 제일 소중해. 눈물이 흘렀다. 이제 우리는 진짜 가족이다. 과거의 실수는 교훈이 됐다. 삶은 돈이 아니야. 사랑이야.